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다리 타기 기능을 계속해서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그 진행, 지금까지 진행한 과정을 보면요. 어, ladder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이 ladder 클래스는 어, 사다리 타기 전체의 어, 구조를 관리하는 클래스고, 그리고 어, 하나의 행을 관리하는 클래스로 row, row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좌측으로 이동할 거냐 우측으로 이동할 거냐에 대한 결정을 하도록 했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스를 어, row라는 클래스를 하나 추출을 했는데요. 추출하고 보니까 어, ladder 테스트에 있던 이 테스트했던 기능들이 ladder 클래스를 대상으로 하지 않고 row 클래스로 테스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작업 목록으로 어, ladder 테스트에 있는 ladder 테스트의 테스트죠. 를 row 테스트를 만들어서 일부 테스트들을 이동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동을 한 다음에 이 row 클래스를 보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어, 이쪽 is not left hand와 can left 예, 이쪽 부분의 로직이 어, 복잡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move row method를 어떻게 리팩토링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리팩토링 부분을 찾아서 찾아보는 작업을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시작을 해서 뭔가 작업을 진행하다가 이슈가 나오면 그때 계속해서 다른 작업으로 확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dder 테스트의 테스트를 어, 다른 테스트 쪽으로 새로운 테스트를 만들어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이 테스트 케이스는 row 테스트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row 클래스, 먼저 클래스가 존재할 때는 row 클래스를 선택한 다음에 어, JUnit 테스트 케이스를 선택하면 row 테스트라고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finish를 하겠습니다. 한 다음에 첫 번째로 예, 라인이 없는 경우, 예, 라인이 없는 경우에 대한 테스트를 이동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어, 우리가 테스트할 대상이 move row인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 부분에 method 이름을 예, 테스트 예, move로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리팩토링을 하고 보니까 여기 method name을 move row가 아니라 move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작업 목록에 move row를 map의 row의 move row를 move로 어, rename. 이게 작업 목록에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그럼 작업 목록에 추가를 하고 하던 작업을 계속 해볼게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제가 테스트할 대상은 row이기 때문에 하나의 row에 대해서 사이즈는 삼으로 하겠습니다. 삼으로 하고 그리고 row에 move 했을 때 아, move row죠. 예, move row 했을 때 어, 타겟은 예, 영이 나와야 되겠죠. 라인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자기 자신을 return하면 되겠죠. 똑같이 row에 move row를 해서 어, 이를 실행했을 때 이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command 에프십일 눌러서 아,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동한 다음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테스트는 저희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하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어, 라인이 left인 경우 똑같이 이 부분도 mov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left line을 그어야 되겠죠. 똑같이 어, 사람 수는 삼으로 하고 어, row에다가 draw line을 하겠습니다. Draw line을 하는데 starting position을 예, 여기서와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tarting poi position이 일로 되는 거죠. 일로 됐을 때 타겟은 예, row 했을 때 move run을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아, move row죠. 자, move row를 했을 때 타겟은 일이 되겠죠? 지금, 어, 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두 번째에 해당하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좌측으로 이동을 하는 게 맞겠죠? 예, 테스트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한번 row를 생성한 다음에 그리고 첫 번째를 run을 하면, 네, 첫 번째로 run을 하면 이 부분에, 어, 이동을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현재 타겟이 int 타겟이 뭐가 나와야 되겠습니까? row 점 move로 했을 때, 아, 타겟이 앞에 있죠. row는 영이 나와야 되겠죠. 네, 이 부분에 대한 검증이 없었네요. 네, 지금 보시면, 어, 저희가 draw line을, 네, 이런 식으로 두 번째와 세 번째 라인을 그었으면 네, 이쪽 두 번째, 아, 세 번째에서 이동했을 때 이쪽으로 이동하고요. 네, 지금과 같이 라인이 그어져 있을 때 여기에서 첫 번째로 이동하면, 네, 이동할 수 없는 타겟이 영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결과는, 어, 우측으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어, 예, left에 대한 테스트에서 이 부분은 필요 없는 게 되겠네요. 검증할 필요가 없겠네요. 자, 그리고 뭔가 테스트 케이스가 좀 적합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부분 left에 대한 부분이 끝났기 때문에 무시하고요. 자, 그 다음에 right에 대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부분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복사를 지금 하고 있지만 복사를 하는 것보다 어쩌면, 어, 완전히 그 row 테스트에 대한 부분을 새롭게 구현하는 것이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자, 생각을 해보시면 row, row, 자, 제가 세 개, 세 명의 어, 사다리를 만들었다고 가정을 한 거고요. 여기에서 draw line을 할 때 두 번째 사람부터 라인을 세 번째로 그은 거죠. 이렇게 했을 때 int target 는 row.move 을 하는데 두 번째로 가면 예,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그러면 assert equals 제가 바라는 건 두 번째로 이동하길 바라는 거죠. 예, 이 부분처럼 어, 여기가 ladder 클래스를 처음부터 무시하고 아예 row 클래스에서 바로 시작을 하는 것이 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무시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command 아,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과정을 통해서 어, ladder 테스트에 있던 어, 단위 테스트를 row 테스트로 모두 옮겼습니다. 이 작업을 완료로 처리를 하고요. 아, 이 테스트를 삭제는 안 했군요. 자, 이렇게 테스트를 옮긴 다음에 예, 모든 테스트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아, row 테스트가 제가 잘못 생성해서 src 소스 폴더에 가 있네요. 예, 이 부분을 테스트로 옮기겠습니다. 예, 오케이 하시고 여기 있는 ladder 테스트와 row 테스트가 모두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시려면 어, 패키지로 이동해서 JUnit 테스트 테스트를 실행하시면 예, 이 해당 패키지에 있는 모든 테스트 어, 클래스들의 테스트가 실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어, 이걸 보니까 이 밑에 추가했던 move row라는 method를 move method로 이름을 바꾸는 게 훨씬 더 예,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작업을 먼저 할게요. 어, 하는 방법은 예, move row method를 선택한 다음에 Alt Command R 단축키를 하거나 예, 아니면 오른쪽 클릭해서 refactor로 이동한 다음에 예, rename refactoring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move로 바꾼 다음에 엔터를 치면 지금 row 테스트에 있던 모든 method의 이름들도 같이 move row에서 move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Eclipse에 있는 리팩토링 기능을 이용해서 이름을 바꾸시는 것이 어, 작업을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저희가 할 부분이 move row에 있는 method를, 예, move row가 아니라 이제 move죠. Row에 있는 move method의 이 부분을 한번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개선할 수 없을까를 생각해 볼게요. 지금 이 경우를 살펴보면 저희가 왼쪽으로 이동할 때, 자, 이 경우에, 이 경우 이 첫 번째 사람으로 들어올 진입할 경우 왼쪽으로 있는지 우측으로 이동, 어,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왼쪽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처리가 예외 케이스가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는 두 번째로 어, 사다리 타기를 진입을 하면 어, 좌측을 확인해 보고 얘가 영인지 아닌지 판단해 보고 다시 우측으로 어, 영이기 때문에 우측으로 이동해 보고 이런 식으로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예, boundary condition이기 때문에 좌측이 없잖아요. 이런 어, 예외 케이스가 계속 발생합니다. 오른쪽도 똑같거든요. 제가 오른쪽을 구현할 때 어, 왼쪽이 아니면 무조건 오른쪽이라고 해서 플러스 일을 했지만, 사실 좀 더 정교하게 짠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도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지금 어, 이 경우에 지금 세 번째 사람으로 진입을 하면 왼쪽으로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확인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값이 없잖아요. 이런 경우와 그리고 밑에 경우에는 왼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어, 끝나버리겠네요. 그러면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예제를 바꿔버리면 여기 보시면 진입을 했을 때 왼쪽을 먼저 확인한 다음에 영이에요. 예, 그러면 다시 오른쪽을 확인해보는 이런 두 가지 케이스가 존재를 합니다. 이 부분을 어, 프로그램 로직상에서 해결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왼쪽으로 이동할지 오른쪽으로 이동할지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프로그램에서 매번 확인하고 있는데, 이걸 데이터를 통해서 표현할 수 없을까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 왼쪽으로 이동할 때는 내가 마이너스 일을 어, 처음에 초기화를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는 일로 사다리가 초기화가 돼 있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 제가 어, 첫 번째와 두 번째 라인을 본다면 일, 마이너스 일, 영 이런 식으로 어, 사다리 타기의 선을 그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프로그램 로직상에서 어, 만나는 지점이 일일 경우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만나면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영을 만나면 예, 아무런 이동 없이 바로 그 다음 단계로 내려가면 되죠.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통해서 왼쪽으로 이동할지 오른쪽으로 이동할지를 결정할 수 있다면 프로그램 로직이 훨씬 더 깔끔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로직을 프로그램을 구현할 때 반드시 프로그램 로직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로직을 데이터 표현을 통해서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걸 바탕으로 해서 단계적으로 프로그램을 어, 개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과 일로 표현되어 있던 부분을 일과 마이너스 일로 표현하는 거죠. 자, 그러면 먼저 일과 마이너스 일로 표현할 때, 자, 여기 드로우 라인 요 부분 보이시죠? 자, 뭔가 프로그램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부분을 수정해야 될지 찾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먼저 어, 그림을 어, 라인을 그려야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자, 드로우 라인 했을 때 스타팅 포지션, 라인을 긋는 시작점은 반드시 오른쪽으로 저희가 그, 그리도록 어, 프로그램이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일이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점에 해당하는 이 부분은 예, 마이너스 일로 초기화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로 초기화를 한 다음에 프로그램 로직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no line인 경우에는 예, 라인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영인 경우. 그리고 다음이 뭐겠습니까? 우선 그냥 프로그램 뭐 method 추출하거나 이런 거 없이 어, 바로 어, 구현을 해볼게요. 자, person 점 몇 번째 사람이냐에서 그러니까 일이면 예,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return n 플러스 일. 그리고 그 나머지는 예, 왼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로 구현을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리팩토링을 완료한 다음에 어, 여기 지금 private으로 되어 있는 method를 바로 삭제할 수도 있는데 로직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테스트에서 우리가 구현한 로직이 맞는지 어, command 에프십일 눌러서 네, 확인을 해보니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봤더니 예, 이 부분이 이제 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private으로 만드 구현했던 이 method들을 제거를 합니다. 예, 그런 다음에 이 모든 테스트가 정상적으로 어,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예, 테스트 클래스들을 실행을 해서 어, 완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좀 찜찜함이 있었던 그 부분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구현을 완료하고 코드를 봤더니 예, 뭔가 어, 이 레벨상으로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도 되는데 얘는 method로 추출을 했잖아요. 예, 이런 것처럼 뭔가 서로 어, 매칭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method로 Alt Command M 해서 is left 뭐 이런 식으로 method를 어, 추출할 수도 있겠죠. 아, 이건 너무 과하다 싶으면 예, 여러분들이 예, 이 부분을 아까처럼 원복을 해서 if에서 비교를 하는 방식으로 구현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이 코드 부분에서 더 어, 수정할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